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아침 주님이 주신 말씀 교독하실 때 제가 먼저 읽고 우리 번갈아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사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어, 저에게는 제가 언제 한번 말씀드린지 기억이 잘 나지 않지만 어, 저에게는 특출난 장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웬만하면 자기 자랑을 하지는 않지만 장점을 굳이 꼽으라면 저는 제가 한 번 가본 길은 다 외웁니다. 놀랍지 않으세요? 제가 처음 가는 장소를 내비게이션을 찍고 그 목적지를 가면은 신기하게도 그 길이 다음번에는 내비게이션 없이 그냥 갈 수 있도록 머릿속에 자동으로 입력이 되더라고요. 사람들은 이걸 photographic memory라고 한다고 합니다. 머릿속에 여러 장면들이 사진처럼 이어 붙여져서 기억이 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제가 한번 가본 길이라면 정말 정확하게 내비게이션처럼 그 길을 찾아가곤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신앙의 길이죠. 신앙의 길은 아무리 가봐도, 아무리 열심을 다해 그 길을 가봤어도 그리고 가고 있어도 계속해서 길을 잃고 넘어지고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너무나도 유명한 말을 말씀하시죠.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예수님이 길이 되시고 진리이시고 생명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야 한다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정말 그대로 믿는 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걸으셨던 그 길은 좁은 길이고 고난의 길이고 어찌 보면 패배의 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지금 여러분이 걷고 있는 그 이 신앙의 길이 예수님이 걸었던 그 길과 똑같음을 정말 믿고 고백하시고 그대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는 믿음의 선택과 결단을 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걸어가야 될 길이 어렵고 힘든 길이지만 그럼에도 그 끝에는 이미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이 기다리시기 때문에, 이미 먼저 가서 예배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꿋꿋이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보여주는 모습은 오늘 본문에 등장한 이 제자들의 모습과 사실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이미 주님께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내려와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약속을 믿고 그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었던 이 제자들의 모습처럼 예수님의 그 길이 어려운 길임을 알고 선택하고 결단했는데 여전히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게 맞는 건지 주님께 질문하고 의심하고 원하는 대로, 기대하던 대로, 바라던 대로 우리의 길이 펼쳐지지 않으면 실망하고 낙심합니다. 그리고 좌절합니다. 도마의 질문과 빌립의 질문이 오늘 본문에 나오죠. 도마가 먼저 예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오 절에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그러나 우리는 이미 예수님께서 이루신 이 구원의 역사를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인생길의 끝을 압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과 영원한 생명이 기다리는 하나님의 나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너무 힘들고 지쳐도 낙심하지 마시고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결국 우리는 승리하여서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시잖아요. 오늘 본문 일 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거하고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있기만 한다면 주님이 일하시고 주님이 이끄실 것입니다. 그러니 어디 가지 마시고 꼭 주님 안에 붙들려서 주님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그럼에도 이 길을 알고 이 말씀을 또 믿지만 당장 우리 눈앞에 펼쳐진 문제와 현실 때문에 흔들릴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바라는 것들이 점점 커져가고 내 안에 욕심과 야망이 점점 더 자리 잡기 때문에 우리는 빌립처럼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팔 절에 빌립이 이렇게 말하죠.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예수께서 행하신 모든 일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험하였습니다. 내가 살아 숨쉬는 것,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 내가 죄인이어서 죄인이었다, 구원받았던 그 모든 것이 우리에게 은혜이고 주님이 이미 베푸신 놀라운 은혜입니다. 여러분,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보지 않고도 믿는 자는 복이 있도다. 제자들은 주님이 말씀하신 내가 길이요 라는 이 말씀을 단순히 공간적, 물리적, 지리적인 길로만 이해를 했습니다. 정말 예수님이 그들 앞에서 이렇게 걷는 그런 거를 상상을 했던 거죠. 왜냐하면 이 제자들은 철저히 자기중심적인 사고로 자신의 욕망과 야망으로 점철된 그런 관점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 관점으로 예수님의 사역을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도 자기중심적인 사고를 벗어나지 못한다면 우리는 길을 몰라 방황하고 헤맬 수밖에 없습니다. 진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진리를 몰라서 거짓에 두려워하고 의심과 불안에 떱니다. 생명이 없어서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에게 도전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더 큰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알려주면 믿겠다, 보여주면 믿겠다 하는 그런 불신앙에서 벗어나 이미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삶 가운데 수많은 일들을 더 행하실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역사는 아직 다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더 큰 축복과 더 큰 역사와 더 큰 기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님이 반드시 우리를 위하여 그 모든 것을 이루어 줄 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을 보면 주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십사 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여러분, 신앙의 길은 우리가 길을 잃고 방황하고 그 길을 모를지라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하시기 때문입니다. 신앙의 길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살아내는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행하시고 일하시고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주님께 구하면 주님이 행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더 꿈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의 기대와 다르게 흘러가고 내가 가봤던 길이라고 생각했지만 여전히 길을 잃고 헤매고 다른 예상치 못했던 일들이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십시오. 오늘도 길 대신 주님을 신뢰하시며 주님이 나를 가장 선한 길로 이끄시고 가장 완전한 길로 이끄심을 믿고 의지하시고 그 믿음 안에서 담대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내일도 그리고 인생의 끝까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며 살아갈 때 길 대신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걷는 이 길이 비록 좁고 어둡고 힘들지라도 주님이 나의 길 되시고 진리 되시고 생명 되시기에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이 약속하신 이 말씀 위에 무엇이든지 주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주님께서 행하실 것이라는 이 믿음에 우리가 굳건하게 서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이 힘과 능력을 우리 삶 가운데 더하여 주실 줄 믿고 우리가 주님만 의지하며 오늘도 담대하게 살아가겠습니다. 오늘 하루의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옵고 인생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만 신뢰하는, 주님만 신뢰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